네, 오늘 또 김예성도 입국을 하죠. 뭐 이 사람도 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? 오자마자 체포할 예정이다 라고 하는데, 김예성 지금 마음이 어떨까? 김예성, 김예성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이제 도망다니기도 이 사람 돈도 떨어졌을 거거든요. 마음을 비우고 오고 있습니다. 네, 마음을 비우고 오고 있다. 그냥 특검한테 무릎을 꿇는다 입니다. 지금 어떤가 저떤가 살펴보고 있고요. 뭐 결국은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. 뭐 이런 상황이에요. 거기에다가 이거 다 저는 그냥 조종당한 거지 이름만 빌려준 거지 아니에요. 뭐 이런 식이겠죠. 그렇게 이야기할 거다라고 보여지고요. 지금 솔직히 이 사람이 궁지에 몰려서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지금. 그럴 수 있는 게 없다. 뭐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열심히 해요. 열심히. 수사에 열심히 응한다. 예. 월드, 펜터클의 기사, 태양, 속이지 않고 다 얘기할 거다 이고요. 김건희가 이제 잡혀 들어가게 생겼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? 김건희에 대해서 뭐 안쓰럽다든가 그런 생각은 아니네요. 조금 후회되는 개념도 있을까? 너무 해먹었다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봤을 때. 이 사람이 김건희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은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은가 봐요. 거기에는 있잖아요. 자기가 좋았던 상황도 있겠지만 되게 괴로웠던 상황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괴로웠던. 같이 뭐든지 다 좋아서 함께 했었던 건 아닌 부분이 있다. 그만큼 얻어서 좋았던 것도 있지만 지나고 보면은 다 이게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욕심을 내다 보니까 망가졌잖아요, 결국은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사람은 어떤 좀 후회의 느낌이 더 많이 들어있는 느낌입니다. 약간 좀 후회되는, 아, 내가 너무 욕심을 많이 냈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. 지금에서는. 그렇게 보여져요. 자.